등장 이후 범민주 진보 진영의 파이가 확실히 커졌다며 최근의 지지율 상승 추세에 자신감을 나타냈습니다. 특히 민주당의 공천 내용과 맞물려 한때 상승세를 탔던 국민의힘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기세를 조국 혁신당이 꺾었다고 자평했습니다.
조국이 한동훈 바람을 잠재웠다. 동의하십니까?
많은 정치평론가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더군요. 저는 동의하고 사실이라고 봅니다.
그러면서 한 위원장이 대법원의 유죄 판결이 확정된 비례대표의 의원직 승계를 금지하는 법안을 추진하겠다고 밝힌 것에 대해선 위헌적 상의라며 또 부산 사투리를 이용해 받아쳤습니다.
느그들 쫄았지. 그 다음에 사실 하나 더 있는데 원래 하면.
예? 뭐 있어요?
그 다음 말로 더 해야 됩니다.
아, 그럼 또 다음에 뭐, 뭐죠?
느그들 쫄았지. 쫄리나? 부산 분들만 알 수 있는데 이 어감을.
조 대표는 민주당이 조국 혁신당의 상승세를 경계하며 이른바 몰빵론, 즉 더불어민주 지지를 호소하면서도 속으로는 웃고 있을 것이라는 주장에 동의한다고 말했습니다. 민주당 입장에서 겉으로는 더불어민주연합의 상황이 안타까울 수 있지만 정치를 크게 본다면 조국 혁신당 상승세가 진영 전체에 도움이 된다고 판단할 것 같다는 겁니다. 조 대표는 또 조국이라는 이름은 한쪽에선 검찰개혁의 상징이었고 다른 쪽에선 내로남불의 상징이었다. 칭찬과 낙인 모두를 안고 정치를 하기로 결심한 이상 앞으로의 삶을 통해서 입증할 뿐이라고 말했습니다. 국민의힘 조정훈 의원은 조 대표의 이른바 한동훈 쫄리나 발언에 대해 겁먹고 겁주는 건 조폭들이 하는 짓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조 의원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민심 무서운 줄 모르고 범죄인 정치를 한 국회는 비정상이고 비례순번 열 명 중 네 명이 재판이나 수사받는 정당도 비정상이다 라고 게시했습니다. 자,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유튜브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잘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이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지난 일월, 이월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초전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해봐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서 이런 썸네일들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초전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초전도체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유튜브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초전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이월 초 고려제강 종목을 추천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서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이월 초에 문자로 고려제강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일 점 오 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꼭 해보셨으면 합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이이공구 번으로 지난번처럼 구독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이이공구 번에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여러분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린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